그리 쉽게 말하지 마시오. 기꺼이 죽겠다고 언제든 사라져버릴 것처럼 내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마요.
왜 너는 내게 이런 기분이 들게 하는 걸까? 너에겐 모든 게 다 빚이야.
시즌 1보다 더 다이나믹해진 내용들이
시즌 1보다 2가 훨씬 더 긴박하고
선생님! 손님 선생님!
한동안 정말 가만히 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충격을 받아가지고.
독립운동에 대한 열망과 수아를 향한 사랑과 그 사이에서
이게 연모여서는 안 된다.
수아랑 그런 어떤 사랑, 러브 스토리? 이런 부분이 어떻게 진행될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귓가에는 끌어안은 너의 숨소리가 들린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아련하게 처리가 될지 시즌 1도 굉장히 아련함이 많았는데
고래별 시즌 1에서는 아무래도 주인공을 위기에 몰아넣는 그런 거를 다 짊어지고서 시즌2에 들어가는 제 마음도 무겁습니다. 그 남은 짐을 어떻게 이겨내면서 살지, 뭔가 여러 가지 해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이고,
너는 아무것도 용서하지 마라.
2에서 이제 많은 것들이 또 풀어지고 또 새로운 갈등들이 만들어지고.
이게 다 뭐야?
먹먹한 슬픔을 느끼게 될 것이다.
언제든 사라져버릴 것처럼 내 앞에서 그렇게 말하지 마요. 선생님!
조용, 조용 있어. 가라. 쉬고 싶다.
절대 당신을 살리고 싶은 게 아니야.
가지마. 싫어.
시즌 1이 무사히 잘 끝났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다고 들었습니다.
시즌 1 때 많이들 모르고 참여 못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땅을 치고 후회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고래별 정말 아름답고 아련하고 여러 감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즘에 하는 작품들 중에 굉장히 뜻깊고 저도 굉장히 설레면서 참여하고 있는 작품이고요.
시즌 1 때보다 더 많은 사랑과 성원 보내주시면 저희가 작품을 더 좋게 만드는데 큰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
시즌 3가 되면 이제 완결판까지 끝난다고 이제 듣고 있어요. 근데 시즌 3까지 가려면 여러분의 성원이 정말 절실하기 때문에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시즌2에 대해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놓치지 마라. 지나가면 없다. <laughs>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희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그 설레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꼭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래별 화이팅!
함께 하세요. 화이팅!
시즌2가 더 재밌어요.